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3일 뉴스와이 플러스 시작합니다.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23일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에 송치하며 기소를 요구했습니다. 이는 12·3 비상계엄 사태 발생 51일 만이자 윤 대통령 구속 4일 만인데요. 공수처는 윤 대통령이 내란 우두머리라는 중대한 혐의에도 불구하고 형사사법 절차에 불응해 사건의 효율적 진상규명을 위해 검찰이 추가 수사를 진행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설 명절이 다가왔지만 차례상을 차리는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2년 전만 해도 5만 원이면 차례상을 간소하게나마 차릴 수 있었지만 올해는 과일 몇 개조차 사기 어려운 현실인데요. 특히 사과와 배 가격이 두세 배 급등하며 명절 차례상은 점점 더 간소화되고 있습니다. 시장 상인들도 5만 원으로는 절대 차례상을 차릴 수 없다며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해마다 오르는 물가 속에서 시민들의 명절 부담을 덜어줄 대책이 절실합니다. 대구 중구청이 설 명절을 맞아 이달 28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근대골목 등에서 다채로운 이벤트를 운영합니다. 중구청은 설 연휴 기간 동성로 일원에 골목문화 해설사를 배치해 국내 관광객에게 근대골목 관광 해설을 제공합니다. 특히 올해 새롭게 운영되는 청라언덕 관광센터는 여행객들을 위해 캐리어 보관용 물품함을 마련했습니다. 중구만의 특별한 야간 관광 프로그램인 밤마실 투어는 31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운영되며 투어 신청은 계산예가 관광 안내소를 통해 가능합니다. 대구시가 군부대 이전 사업을 추진 중 최종 이전지 선정은 새 후보지에 대한 사전 우선순위와 후순위 정보 없이 제로베이스에 놓고 공정하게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1일 국방부가 대구 군부대 이전 예비 후보지를 대구 군위, 경북 영천, 상주 세 곳으로 선정해 시로 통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시는 각 예비 후보지에 대한 평가를 거쳐 3월 초 최종 이전 후보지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이전 예비 후보지 선정에 있어 어느 지역이 더 우위에 있었는지 여부와 별개로 최종 이전지 선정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주한 미국 대사 대리를 만나 트럼프 대통령의 경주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참여를 재차 요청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23일 SNS를 통해 오는 10월 말에 개최되는 경주 APEC 정상회의에 트럼프 대통령의 참석이 제일 중요하다며 지난 22일 조셉 유 신임 주한 미국 대사 대리와 만나 APEC 준비 상황에 대해 설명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참석을 강력하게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1월 23일 뉴스와이 플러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